계속해서 스테이지 1, 스테이지 2까지 단골 손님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재우 선수예요.
자, 이재우 선수입니다. 자, 이번 스테이지에서도 본선에 올라왔어요. 뭐 지난번 스테이지 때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었거든요. 하지만 그 정성화 선수를 만나서 8강에서 패배를 했고 정성화 선수가 우승을 했기 때문에 뭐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뭐 할 수는 없었죠. 네.
그쵸. 친구들의 매치에서 <laughs> 누가 형님과 아우가
네.
아, 네네.
되느냐라는 코멘트를 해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자, 과연 오늘 이재우 선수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맞상대 최혜진입니다.
네, 최혜진 선수 오늘 또 홍일점이고요. 요즘 뭐 2020년 뭐 여자 넘버원 하면 뭐 최혜진 선수 많이 꼽기 때문에 사실 이 남성들과의 뭐 여성부 지금 따로 뭐 하기도 하지만 그 혼성이지 않습니까 지금?
네, 네.
여기서 이 8강까지 왔다는 거는 뭐 실력은 뭐 말할 필요가 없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최혜진 선수도 스테이지를 접수하기 위해서 오늘 온 만큼 첫 번째 맞상대하는 이재우 선수와의 멋진 경기를 좀 만들어낼 필요성이 있고, 이재우 선수는 지난 경기들마다 항상 언급했었던 건데 진짜 한번
네.
네.
이제는 터져줄 때가 됐는데 계속해서 도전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재우라는 이름이 더 올라가지는 못한
<laughs>
네.
상태였어요.
아직 뭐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뭐 다트 하는 분들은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근데 하지만 지금 연속 8강에 두 번 진출했다는 거는 이제는 뭐 실력이 뭐 어느 정도 훨씬 더 올라왔다.
네.
예, 이렇게 증명을 한 거기 때문에 이제 이 선수 아마 주목해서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도약할 일만 남은 이재우 선수고, 그리고 최혜진 선수는 여성 선수로서 어쨌든 4강 결승까지 계속해서 끊임없이 도전을 해야 하는 도전자의 입장에서 경기를 오늘 치르게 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자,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재우 선수와 최혜진 선수는 모두 2주차 예선에서 그 경기를 치렀는데요.
네.
제가 이제 2주차 예선을 같이 했는데 최혜진 선수가 정말 많은 경기를 소화하면서 올라갔어요. 뭐 패자전까지 가면서 올라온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그 최혜진 선수가 그때 한웅희 선수를 잡으면서 마지막에 이제 김동진 선수와 그 본선 티켓을 놔두고 이제 경기를 했었는데 한웅희 선수를 이긴 선수로는 여자 선수는 처음이죠. 네, 스테이지에서는. 그래서 오늘 최혜진 선수 얼마나 컨디션을 또 올려서 왔을지 기대가 되고요.
네.
네, 지난주에 타 리그에서는 발목 부상으로 인해서 본인의 컨디션을 다 보여주지 못한 바 있는데, 자, 과연 일주일 사이에 최혜진 선수가 컨디션을 올려서 왔을지, 자, 뒤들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네.
이재우 선수가 일단 선으로 경기를 치르게 되겠네요.
네. 자, 최혜진은 이제 뭐 한웅이도 잡고 올라왔으니까 네, 오늘 제가 한웅이 선수 언급 안 하려고 했는데 네, 안 할 수가 없네요.
<laughs> 네.
네. 하는 내내 한 10번 정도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웅희 선수 몸 컨디션 좀 괜찮아졌나요? 교통사고로 인한 부상이 있었는데요.
네네네.
아, 네, 그닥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 경기에만 네, 관심을 네, 갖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우리 선수분들의 부상 빨리 좀 쾌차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자, 이재우 선수는 일단 로우 톤으로 경기의 시작을 알리네요.
네. 뭐 이제 뭐 로우 톤 사실 8강 왔을 때 로우 톤 상대방의 로우 톤을 쏘면 그냥 thank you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네, 들어가야죠.
네.
그렇습니다.
자, 눈매 매섭네요, 최혜진.
네, 집중하고 있는.
아, 후공이니까.
네, 로우 톤 서로 나란히 로우 톤으로 시작을 합니다.
네. 자, 이재우 선수도 요즘 멘탈도 정말 많이 좋아졌고, 네.
네. 그리고 이재우 선수가 예선에서 여윤석 선수를 만나서 3대 1로 이기고 또 올라왔어요. 네.
오,
근데 제가 그날 여윤석 선수가 컨디션이 좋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재우 선수가 정말 그 크리켓에서도 계속해서 맞받아 치면서 잘 올라오더라고요.
네.
자,
이제는 방송 경기 그리고 결승에서, 그러니까 본선에서 뭔가를 보여줘야만 하는 이재우 선수인데, 자, 최혜진 선수의 저항이 얼마나 거셀지.
네.
일단은 로우 톤입니다. 한 발씩 아쉽게 좀 빠지고 있는 최혜진 선수예요.
자, 아직 뭐 최혜진 선수도 이제 본선 스테이지 1에는 못 나왔기 때문에 뭐 오랜만이라면 오랜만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아직 몸이 조금 굳어 있을 거고요.
네.
역시 이재우 선수는 뭐 한번 경험을 해서 그런지 잘 쏴주고 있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선인데다가 2연속 해트트릭까지.
자, 이래서 경험치가 중요한 겁니다. 네, 이재우 선수 한번 경험하고 나니까 네, 얼굴도 편안해 보이고.
네. 여유가 있어 보이네요.
네, 근데 최혜진 선수도 뭐 경험치랑 밀리지 않지만 이게 또 오늘은 또 좀 다른 느낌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저희 이 스튜디오 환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지난 그 스튜디오와는 또 다른 스튜디오에서 지금 저희가 중계를 이어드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선수들도 현장에 익숙해지는 데까지는
네.
네네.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선수도 딱 그 8강 올라온 8명의 선수만 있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부담이 될 수
네.
네,
있죠.
그렇죠.
긴장감이 알게 모르게 예, 흐르죠. 네.
<laughs>
네.
뒤에서 쳐다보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죠.
자,
자, 최혜진 선수 일단 bull에 꽂아 넣었고요. 자, 두 번째 bull 마지막 한 발.
좋네요. 일단 해트트릭 가야죠. 네.
네. 더블 bull 꽂아 넣으면서 해트트릭. 자, 그러나 이재우 선수 132점입니다.
자, 오렌지 깔끔하게 남긴 했거든요. 네, bull bull 16더블.
Bull
아, 좋네요.
오.
16 더블 이재우
야,
이야.
갑니다. 자, 첫
오늘.
와.
번째 01. 와, 진짜 깔끔하게 132점 마무리를 만들어냈어요.
야, 이재우 좋네요. 네.
오, 진짜 좀 뭔가 여유가 느껴지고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네. 되게 조용히 5라운드에 701을 끝냈어요.
네, 이게 네.
네.
이재우 선수 이 정도로 네, 멘탈과 실력이 올라왔군요. 네.
자, 최혜진 선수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재우 선수가 첫 번째 레그를 가지고 간 이상 이번 크리켓은 챙겨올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자, 첫 번째 일단 20트리. 자, 싱글 마지막 한 발.
아, 자, 포인트. 네.
네. 자, 5 마크로 일단 무난하게 시작을 합니다.
네. 사실 뭐 이런 얘기를 뭐 들어도 될지 모르겠지만 대진 봤을 땐 이 두 선수가 서로 아마 내가 더 해볼 만하다 다른 <laughs> 거에 비해선 네, 아마 생각을 했을 거예요.
<laughs> 네.
네, 솔직히.
네.
네.
근데 지금 이재우 선수 네, 칭찬해 주려고 했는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했을 텐데 근데 그래서 더욱 더 네, 힘이 또 들어가지 않나 최혜진 선수는 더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좀 더 욕심이 좀 더 나죠.
네네. 몸을 좀 가볍게
자, 싱글 19 보나요?
네, 19 보는 것 같습니다.
네, 19 싱글. 자, 그리고 안 맞으니까 다시 한번 20으로 점수.
자,
이거는 이재우 선수 찬스죠.
찬스죠. 19 확실히
아.
첫 발 미스 아쉽네요.
크리켓에선 또 네, 불연습만 했나요? 네.
이게 욕심이 나서 그런 게 아닐까.
아. <laughs> 그렇죠.
네.
예.
지금 01 스탯이 정말 좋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크리켓에서 욕심을 좀 내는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레나 캐스터가 얘기한 것처럼 뭐 환경 뭐 바뀌고 이거 뭐 얘기해 주셨는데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네.
네네.
자주 쏘던 곳에서 네, 하다가 이게 변하면은 이게 신경이 또 이상하게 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아침부터 일찍 현장감을 익히기 위해서 선수들이 왔었는데, 자, 최혜진 선수 여기서 5 마크 일단 19 지워내네요.
자, 이재우 선수는 찬스가 있었는데 일단 실수를 했고요.
자, 그러나 18 바로 챙겨갑니다.
7 이상 해줘야죠.
자, 포인트 하나 더 가야죠. 아, 오, 20.
와, 와.
20을 18 갈 줄 알았거든요.
네. 이제 뭐 이재우 선수가 후공이기 때문에 한번 견제를 해봤어요. 예, 여기서 만약에 20이 지어진다면 많은 압박을 줄 수 있었거든요.
예.
네.
네.
그러나 지워내지는 못한 상태로 경기는 흘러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히려 이제 최혜진 선수 입장에서는 18을 좀 여유 있게 지을 수 있는 환경이 됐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저 20트리가 들어갔으면 이것도 게임 한번 또 네. 볼만했을 텐데 아쉬웠고요. 근데 선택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충분히 압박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자, 17.
그렇죠.
오.
오, 좋아요.
네, 여기선 포인트 가야죠.
한 칸 더 가나요?
그렇죠?
한 번 더.
아,
아, 나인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6에 그쳤습니다.
<laughs> 궤적은 좋았는데 확실히 그 배럴이 약간 길다 보니까 타겟에서는 좀 벗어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최혜진 선수 아직 20 쥐고 있는 상황.
자, 포인트 한 번 더 가고 17 한 번, 네, 한 번 가줘야죠.
봐야죠. 17 한번 봐야죠.
네, 계속 열어두면 안 됩니다.
네. 17. 아, 라인은 좋았는데 한 칸 옆으로 빠졌습니다.
아,
이재우 선수에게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하나 더 들어가면 역전이거든요.
오, 자, 하나 가야죠. 와, 20 지우고 가요.
와, 20을 지우고 자,
오,
17을?
17.
이야!
야!
야, 이재우, 아,
와.
와, 이러면 최혜진 선수에게는 충분히 압박이 될 것 같거든요.
자, 압박 되죠.
자, 지금 딱 찬스 두 번 왔는데 한 번 놓치고 두 번째 거 살리면서 역전까지 했어요.
네. 야,
자, 최혜진 선수가 여기서 이 위기를
막나요?
17 한번 가나요?
17? 아,
아, 계속해서 한두 칸 차이로 트리플에 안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17 지금 이재우 선수 엄청 좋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또 막아줄 필요도 있긴 한데, 자, 일단 역전했고요.
자, 16 바로 지우고 마지막 한 발입니다.
오, 포인트 가야죠, 포인트.
17 한번 더 가야죠. 네.
네.
네, 싱글. 자, 5.
와,
자, 이제 15 영역이 남아있는 최혜진.
자, 최혜진 뭐 15 잘 쏘죠. 15 일단 6 마크. 아, 힘들어갔네요.
많이 떨어졌네요.
자, 트리플 일단 들어갔고 한 번 더.
이거 좀 고민이 되는, 네, 그런
네.
네.
상황이었어요.
자, 일단 그래도 7으로 점수는 오버해 놓은 상태인데 이재우 선수의 선택이 어떻게 될지. 첫발 미스.
자,
오, 자, 이러면 위험해요.
아, 네.
아!
오!
아, 뭔가 약간 급한 감이 없지 않았나 싶은데 좀 아쉽네요.
자, 네.
네.
좀 많이 급했죠.
네.
지금 영역도 17, 15 가지고 하는 상황이었으면 좀 위험했거든요. 다른 영역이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저 17.
자, 그래서 17 봅니다. 최혜진.
뭐 지워야죠.
자,
자, 일단 싱글 두 발로 지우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한 발.
점수. 네, 점수 하나 가야죠. 네, 불 가나요?
네.
15 하나 가주면 좋습니다.
네, 점수 하나 가는 게 그렇죠.
일단 싱글로 점수까지. 이재우 선수 너무 아쉽네요.
네, 잘하다가 갑자기 네.
와,
자,
운영이 상당히 옹골찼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에서 뭐 실수가 좀 나왔죠.
일단은 bull 영역까지는 챙겨간 이재우 선수고 이 상태에서 최혜진 선수는 bull 세 발을 갈까요? 아니면 점수를 좀 볼까요?
자, 첫 발은 네, bull
첫 발만 보고 네. <laughs> 이게
가지 않나 싶네요. 네, 그렇죠.
지금 포블을 한 상황이어서
사실 선수들 뭐 해트트릭 반복돼서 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bull 들어.
가야죠.
마지막 한 발 최혜진
이야.
이야.
들어가면서 두 번째 크리켓은 챙겨옵니다.
자, 지금 이재우 선수가 최혜진 선수에게서 얻었던 딱 두 번의 찬스 중에 한 번 살려서 이기나 했는데 그 와중에 막판에 중요한 순간에 본인이 찬스를 넘겨주면서 그걸 최혜진 선수가 잘 살렸어요.
네, 밥상을 그냥 차버렸죠.
네.
네.
네. <laughs>
<laughs>
자, 근데 뭐 최혜진 선수가 잘했습니다. 사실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저런 경우에 bull 마지막 실수 많이 나오는데 깔끔하게 마무리한 건 뭐 칭찬할 점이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레그로 넘어갑니다. 역시 크리켓이고요. 이재우 선수 선으로 경기가 치러집니다.
네.
일단은 4마크로 시작하는 이재우 선수고 자, 최혜진 선수가 후공으로 경기를 임하게 되죠.
자, four mark면 뭐 찬스입니다. 지금 감이 올라왔죠, 최혜진. 아,
싱글, 자, 트리플 마지막 한 발.
자, 포인트 한 번 더. 네.
네. 자, 5 시작.
자, 이재우 선수는 뭐 아까 전 레그는 이제 머릿속에 지워야죠. 물론 굉장히 아쉽긴 했는데, 자, 좋습니다.
오.
뭐 20 너무 좋은데요.
한 개 더 가고 19 가나요?
아,
7. 자, 19를 지워내지는 못했습니다.
네, 그래도 와우, 20 트리플 두 개가 컸죠.
지금 네, 뭐 7 마크 이상 벌려놔서 아마 최혜진 선수는 20을 지우러 갈 수 있는 찬스는 안 나올 것 같고요.
네.
네. 근데 한 발이 3 트리플에 맞았습니다.
네, 아, 트리플 두 개 들어갔으면 네, 뭐 갈 수 있었는데.
네네.
어쩔 수 없이 점수로 갈 수밖에 없었죠.
아, 자, 요거 네네, 요거 막아줘야죠. 네, 19 맞고. 자,
싱글.
그렇죠. 17 가나요? 아, 포인트. 네.
아, 들어갔으면 조금 더 마음 편히 <laughs>
아, 네.
<laughs> 네.
본인도 매우 아쉬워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
20 좋았거든요.
네,
네.
네.
좋았는데 약간 또 마지막에 제 느낌 저만 그런가요?
<laughs>
약간 조금씩 급하게 던질 때마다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네, 조금 차분하게 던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재우 선수.
네. 많이 급했습니다.
트리플.
자, 보란 듯이 한번 20 막나요? 아, 네, 점수.
아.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세븐입니다. 186점. 점수는 46점 차이.
네.
오. 자, 이거 네, 이거 크죠.
아, 거기다 마지막 발까지 안 들어갔어요.
이거 위험합니다.
자, 이재우 선수 뭐 저렇게 여러 번 나오면 지는 겁니다. 지금 8강에서 네.
네.
자, 최혜진 찬스입니다. 20 무조건 막아야죠.
일단 싱글. 자, 세 발 다 쓰겠네요.
네. 일단 그래서 무조건 네.
막아야 돼요. 막아줘야죠. 네.
네.
네, 일단 세 발을 다 써서라도 20-00 막았고 점수는 6점 차.
17 아까 좋긴 했는데 이재우 선수
아, 급해요.
그렇죠. 본인 느낌이 안 나요? 고개를 끄덕끄덕 했는데 또 벗어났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점수는 오버하지 못한 상태로 00만 챙긴 상황. 최혜진 선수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인지.
네. 첫 발 한번 도전해도 될 것 같은데 점수 먼저 가나요?
네.
네.
최혜진 선수, 네.
본인 네, 스타일이 있으니까. 네.
최혜진 선수가 점수를 좀 많이 벌려놓고 지우러 가는 스타일이어서
자, 마인드 컨트롤 한번 해보고.
17 도전 한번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17 가야죠.
아, 지워내진 못했습니다.
네.
신중하게 생각하고 움직인 것까진 좋았는데 17을 지워내지는 못한 상태로 이재우 선수가 바로 챙겨가네요.
네.
5.
그렇죠.
자, 18 가야죠.
오, 18 가나요?
싱글 세븐 마크.
네. 이재우 선수도 보니까 점수를 좀 네, 많이 차이가 좀 나야 좀 잘 쏘는 것 같네요.
네.
네. 이게 본인 멘탈을 네네 본인 멘탈 너무 과시하면서 이렇게 막으러 가는 것보단 점수를 한번 쫙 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위기감을 살짝 느껴야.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최혜진 선수가 그런 게 좋은 거예요. 그냥 내가 뭔가 마음이 편하지 않으면 저렇게 점수를 확 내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세븐 마크고요. 근데 이재우 선수 17 라인이 너무 좋아서
네.
자, 일단 싱글.
아하.
네, 결국엔 한 발 더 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 자, 세븐으로 계속해서
네. 자, 지금 지난 레그에도 이재우 선수가 약간 무리했다가 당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약간은 소극적으로 좀 플레이가 바뀌었죠.
네.
힘겨루기 가나요, 이제 이러다? 자.
최혜진 두 번째 발.
아.
미스. 마지막 한 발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영역을 많이 가려서 찬스 왔습니다.
자, two mark. Two mark면 찬스죠. 지우면서 가요.
18부터 가나요?
네.
네. <laughs>
아쉽죠. 자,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18로 갈 수밖에 없는데 아, 두
아.
자, 네.
발이 연속으로 미스였습니다.
지금 너무 급했어요. 네, 뭐 싱글 첫 발 맞으면서 그냥 아, 싱글 넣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든 순간 이제 급하게 나오면서 샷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죠.
네. 네. 멘탈을 과신하면 안 됩니다. 자, 점수를 <laughs> 이재우 선수 확실히 쌓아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17 이제 지우러 가죠. 최혜진. 네.
야.
자, 17을 지워내는 모습이고, 자, 그러면 이재우 선수는 어쩔 수 없이 다른 영역 챙겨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많이 흔들리네요. 네. 아, 방금 네.
지금 네, 뭐 전반적으로 오늘 경기 중에서 없던 루틴이 갑자기 생겼거든요. 이재우 선수가 셋업을 하면서.
그럼 지금 본인이 뭔가 지금 본인 샷을 못 하고 있다는 거죠.
네.
네.
자, 바로 지우고
반면에 최혜진 선수는 충분히 차분해요.
15 가야죠. 네.
싱글 마지막 한 발. 네, 트리플 챙겨갑니다.
야.
세븐 마크.
자, 이재우 선수는 지금 네. 아, 크리켓도 네. 사실 굉장히 유리했었는데 자,
아, 아쉽네요.
네. 18 막았네요. 네.
네.
<laughs>
자, 최혜진 하지만 방심하면 안 됩니다. 방심을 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금방 쫓아오거든요. Bull.
그렇습니다. 다 이겼다고 생각하는 순간 또 잘 안 풀어질 수도 있어요.
네.
네, 지금처럼 네, bull을 노리되 약간은 견제를 하면서 bull을 또 노려줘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처럼. 네.
지금 점수 차이가 70점이기는 한데 사실상 뒤집어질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두 발로 뒤집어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놓으면 본인이 좀 힘들어질 수 있고요.
아,
오,
오,
그래서 그 생각을 해서 점수로 갔는데 이것도 미스가 되었고, 자, 점수 15점 추가밖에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러면 네. 그나마 싱글 하나 들어서 다행이긴 합니다.
네.
네. 여기서 만약에 double bull 들어갔으면 역전이었거든요. 근데 아,
한 발.
네,
네. 자, two bull. 아직까지 점수로 최혜진 선수가 일단 앞서가고 있는 상황은 맞습니다.
네, bull 가야죠 그래도.
근데 좀 부담이 될 거예요.
아,
아,
이러면 또 고민을 해야 돼요. 뭐 15를 던지기는 하는데 점수 차이가 35점 차이가 나거든요.
네, 점수로.
네.
자, 35점.
그래서 이거 아 15 가도 애매한데요. 차라리 bull 한 발 가면 어떨까 싶은데 15로 아,
네.
아, 흔들렸어요.
네, 그래도 막판에 트리플.
네. 천만다행이네요. 네. 자, double bull 두 개 쌓여야지 역전입니다.
와우.
오.
보여주나요?
이야,
오. 자,
와.
이러면 15 가야죠.
15, 15, 15.
무조건 가야죠.
아!
아, 한 칸
이야!
<laughs> 으아.
이재우 선수 너무 아쉽습니다.
와.
와, double bull 두 번까지 만들어내는 건 진짜 환상적이었는데.
네, 야, 이거 마무리 들어갔으면 오늘 베스트 마무리네.
<laughs> 네.
이야.
자, 최혜진 선수에게는 아직 기회가 있고요.
그렇죠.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상대방은 bull을 가지고 있는데 또 견제가 가능한 점수 차이여서 아.
아, 트리플이 간절히 필요했는데 싱글 세 발이었고.
네.
자, 이거 한 방이면 동점이라서 15 막으면 되거든요.
이러면 좀 위험해요. 네. 와, double bull
와.
야, 여기서 밑사를 하면 안 되죠.
15 지우러 가야죠.
자,
네.
싱글 싱글. 네. 와.
야.
지금도 좀 위험했어요.
<laughs> 네.
또
네.
<laughs> 와.
급해져가지고. 네. 자,
자, 이렇게 되면 이재우 선수가 세 번째 레그의 위기가 있긴 했습니다만, 자, 그래도 bull로 가지고 오면서 2대 1이 되었고요. 자, 최혜진 선수는 이번 네 번째 레그에서 성공의 이점을 살려서 이재우 선수를 상대를 해서 초이스까지 가야 되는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아, 이번 또 세 번째 크리켓은 또 최혜진 선수가 다 잡은 걸 서로 예, 떠먹여줬네요.
네.
다 잡았었는데
네.
아, 좋습니다.
그래서 다트는 참 예민한 스포츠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살짝 그 부담감 뭐 그런 것 때문에 진짜 한 포인트씩 벗어나는 게 엄청 큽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재우 선수는 예리하게 칼라를 갈고 나온 느낌인데 크리켓에서부터 지금 01까지 아주 bull감이 상당히 예리합니다.
네. 지금 사실 분위기로 봐서는 이재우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하긴 하거든요. 네, bull로 역전을 하고 그러면 굉장히 기세가 오르기 때문에.
네, 자신감이 충만해지죠.
네. 근데 최혜진 집중력 좋네요.
아.
아, 한 발 아쉽습니다.
오늘 제가 또 다시 얘기한 대로 반대로 되는 듯한 잘 맞았었는데 요즘에.
<laughs>
네.
네.
<laughs>
네.
이게 중계라는 것도 다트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민해요.
<laughs> 의식할수록, 예,
<laughs> 네.
네.
의식할수록 왠지 반대로 돌아가는 듯한 느낌.
자, 최혜진 선수 다행이고요. 자, 다시 이제 시작입니다.
네.
자, 무조건 톤 이상. 일단 최혜진 선수는 톤 이상만 해주면 아직 한 번 정도는 더, 한 턴 정도 더 유리하거든요.
네, 지금까지는 일단 bull이고 마지막 한 발 bull까지 들어가면서 해트트릭 최혜진.
네, 좋고요. 자, 이재우 선수 계속 따라가야죠. 네.
뭐 후공이기는 합니다만 사실상 충분히 따라갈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샷도 나쁘지도 않고.
네.
네.
공이 너무 좋네요.
네.
이재우 선수.
그 세 번째 크리켓 할 때 bull감을 완전히 올리고 네, 네 번째 01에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야, 이러면 최혜진 선수가 조금 더 부담스럽겠는데요. 네.
자, 이거 톤 하면 167.
오.
아.
아, 하필 또 윗영역이 맞아서.
네.
자,
걸리죠.
네.
점수 일단 bull 하나 쏘면 됩니다. 아.
아, bull이 안 들어가고 싱글 1.
자.
자, 이러면 이재우 선수는 굉장히 좋은 찬스입니다.
네, 아, bull 하나 정도 쏴줬어야 되는데 최혜진. 네, 왜냐면 해트트릭을 쏴도 144 남기 때문에 쉽지 않거든요.
야.
144점 남겼고요.
네.
자, 그래도 최혜진 선수 전 라운드를 생각하지 않고
그렇죠. 아까 한 턴 더 있다는 게 이런 거였습니다. 자, 실수를 해도 이번에만 잘 쏴준다면, 그렇죠.
네.
해트트릭 해주면 108점 나쁘지 않은 점수거든요. 네.
자, 마지막 한 발입니다.
네. 아.
아, 146점.
자, 이러면 이제 이재우 선수가 이제 주도권 갖고 오죠. 네.
그렇죠.
마음도 편해지고요. 지금 샷 자체도.
자, 일단 bull.
18 트리플.
18 트리플. 아, 괜찮습니다. 자, 20 더블 노리는 것 같은데, 아우.
한 턴 더 봐야 되는 상황. 네, 50점 깔끔하게 남깁니다, 이재우. 자, 이제 최혜진 선수 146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이재우 선수가 50이기 때문에 강제되어 있는
<laughs>
네.
상황이거든요. 무조건 넌 이걸 마무리해야 되라는.
아, 146점 그렇게 나쁜 숫자는 아니었거든요.
아. 네, 괜찮아. 20 트리플 18 더블.
bull 20 트리 18더 많이 쏘는 점수였는데,
아, 조금씩 떨어지네요, 최혜진 선수.
아, 아쉽네요.
자, 저 4라운드 29점이 조금 셌죠. 네.
네, 60점을 남기는데 이재우 선수는 2턴 이후로 더 갈 생각이 없거든요. 들어갑니다, 이재우.
이야.
최혜진 선수를 상대로 3대 1로 승리를 거머쥐면서 최민석 선수의 맞상대는 이재우 선수가 되었습니다.
하하.